모르는 게 없는 존재인 당신에게 질문할게.
이어서 함께 이 점 칠 버전의 워프 정보를 알아봅시다.
이 점 칠 버전 전반부 워프 이벤트에서 개척자는 한정 오성 캐릭터 썬데이와 한정 오성 광추 대지로 돌아온 비행을 획득할 확률이 올라갑니다.
한정 오성 캐릭터 경원, 그리고 한정 오성 광추 동특이전도 복각할 예정이죠.
이 점 칠 버전 후반부 워프 이벤트에서 개척자는 한정 오성 캐릭터 망귀인과 한정 오성 광추 먼 길 끝의 귀로를 획득할 확률이 올라갑니다.
후반부 워프에서는 한정 오성 캐릭터 반디, 그리고 한정 오성 광추 꿈은 어디로 돌아가야 하는가도 복각할 예정이에요.
어머나!
오! 사실 계속 묵혀둔 질문이 있어요. 여덟째 날에 오르는 여정이면 저희의 개척 여정이 또 시작되는 건가요?
아직 서두르지 마세요.
이 점 칠 버전 이벤트 우주 인테리어 가이드에서 은희님은 이 층의 미완공 상태의 방을 개조해 자신만의 아늑한 방으로 만들 수 있어요.
음, 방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밖에 나가는 걸 잊으면 안 돼요. 이 점 칠 버전에는 또 다른 이벤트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모두가 사랑하고 빠지거나 늦어서는 안 될 별의 선물이 이 점 칠 버전에도 찾아왔어요.
음. 차원 분열과 기묘한 영역 이벤트도 다시 돌아올 예정입니다. 도전에 성공하면 즉시 두 배 보상을 획득할 수 있죠.
이거
우와! <laughs> 상시 오성 선택 교환권이잖아요. 이 점 칠 버전 업데이트 후 삼 점 이 버전 종료 전까지 개척자는 열차의 선물을 수령할 수 있으며 상시 오성 캐릭터 한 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와!